오십 세를 넘기면 삶을 다시 생각해야 한다. 후반전은 전반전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 집착을 내려놓고 끝없는 악다구니를 누그러뜨리며 환경을 단순하게 하라. 오랫동안 남들의 시선을 불안해하며 그들에게 가족까지도 삶의 핸들을 맡겨왔다면 이제 멈춰도 된다. 앞으로 더 충만한 삶을 위해 자립은 필수다. 아마 그래서 누군가의 미움을 감수하는 용기가야말로 행복의 문을 여는 용기가 되는 것이다. 당신은 자립과 미움받을 용기에 기대는 법을 배우고 있는가? 오십 이후 남의 눈을 내려놓기 시작했다면, 이를 여전히 타인의 인정에 맞춰 살고 있다면 하루를 댓글로 남겨라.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삶에 대한 관점을 생각해보자. 나이가 들수록 덜어내고 진정성을 통해 만족을 추구하라는 초대다. 인간은 배신에 취약하니 타인에게 과도하게 집착하지 말라. 이미 금간 관계를 억지로 복원하려 애써봤자 잘 되지 않는다. 영리한 이는 용서하지만 진정으로 지혜로운 이는 아예 개의치 않는다. 가족에게도 지나치게 애쓰지 말라. 과도한 수고는 곧 당연시되기 쉽다. 우리는 고독 속에서 가장 나다워진다. 역경이 닥치면 가까운 친구들마저 멀어질 수 있다. 홀로 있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온전히 자기 자신으로 산다. 아파보고 관계가 무너지는 것을 지켜본 뒤에야 떠오르는 원칙들이 있다. 결국 착하고 올곧게 사는 것이 최선이다. 친구는 하룻밤 사이에 사라질 수 있으니 최종적으로 의지해야 할 이는 자신뿐이다. 사람을 대할 때는 계산 없이 친절과 성실로 시작해도 좋다. 그러나 누군가가 당신의 경계를 넘는다면 즉시 인연을 끊어라. 이런 태도가 친구 사귀는 데 장애가 된다고 말하는 이도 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본성적으로 고독하며 많은 고통이 얽힘에서 비롯된다고 본다. 당신이 아무리 관대해도 사람들은 한계를 시험한다. 지속적인 친절은 곧 그들에게 당연한 것이 되어 부탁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당신의 도움은 의무가 된다. 도움을 주더라도 진정으로 그 가치를 아는 사람에게만 베풀어라. 또 하나의 인간적 결함은 끝없는 상향 비교다. 늘 위만 바라보면 불만이 자란다. 대신 아래를 보는 법을 배워라. 과하게 쾌활해 보이는 이들은 많은 이들이 행복을 내세우며 비극을 감춘다. 그러니 건전한 의심을 유지하라.
이해관계가 바뀌면 사람은 배신하고 가면을 쓴다. 그렇다면 관계는 어떻게 다뤄야 하는가? 쇼펜하우어는 친절이 상호로 오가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라고 조언한다. 무조건적인 베풀미 반드시 순진한 것은 아니지만 호의를 알아보고 되돌려주는 이 곁에 머물러야 한다. 위기에서는 중립을 지키고 말을 아껴라. 세상은 넓지만 사람은 때로 두렵다. 차라리 마음을 다잡고 신중하라. 나이를 먹을수록 좋은 사람 이미지를 좇는 일이 덜 중요해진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기중심적이며 결국 남는 것은 지인보다 가족인 경우가 많다. 이익이 없을 때 많은 이들이 이기적으로 굴며 십 년 지기 친구도 끝까지 충성하지 않을 수 있다. 사람은 자기에게 유리하면 배신한다. 늘 베풀기만 하면 상대는 그걸 표준으로 여긴다. 아이들이 그렇듯. 인간관계를 대할 때 그 점을 명심하라. 과도한 친절이나 관대함을 피하라. 특히 얕은 성품의 사람에게는. 그런 이들은 남다름을 시기하고 남을 끌어내리기 쉽다. 일상적 관계에서는 기본적인 예의면 충분하다. 진정으로 가까운 사이가 아니라면 지나친 친절은 불필요하다. 편안한 거리를 유지하고 인연은 자연스럽게 맺어지게 두어라. 인맥은 나중 문제다. 지나친 베풀문 권리의식을 부른다. 친절이 일상이 되면 작은 소홀도 실망을 낳는다. 가장 단순한 처세는 자신의 일을 탁월하게 해내는 것이다. 역량은 위아래 모두의 존중을 얻는다. 아랫사람은 본받고 윗사람은 주목한다. 일에 대한 헌신은 무시나 깔봄을 어렵게 만든다. 인간은 고슴도치와 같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가시에 찔린다. 그러니 타인에게 거는 기대를 조절하고 끊임없이 이득을 뽑아내려는 충동을 억제하라. 당신은 과도한 베풀미나 흐릿한 경계로 힘들었던 적이 있는가? 이제 단호한 한계를 세우고 자신의 일에 집중할 줄 알게 됐다면, 알을 아직도 평화를 위해 지나치게 착한 사람이 되라는 압박을 느낀다면 투를 댓글로 남겨라. 억지로 안 되는 일을 억지로 하지 말라. 인간의 조건은 고독이다. 우리는 홀로 태어나 홀로 떠난다. 외부 기준 아래 살거나 인정을 받기 위한 연기를 거부하라. 여론의 고개를 숙이면 그 순간 여론의 포로가 된다. 위로를 타인에게 의지하지 말라. 확인받을 필요가 없는 삶을 길러라. 진정한 행복은 남의 평가로부터 자유로운 이들의 몫이다. 배신을 겪은 적이 있는가? 우리는 흔히 낯선 이를 탓하지만 실제로 우리를 상처 입히는 이는 대개 가까운 사람들이다.
가까움은 충성심을 당연시하게 만들지만 배신은 본질적으로 타이밍의 문제다. 아무리 오래 만난 사이라 해도 절대적 신뢰를 부여하지 말고 자신의 안녕을 위한 안전장치를 유지하라. 어떤 부류는 남의 행실은 잘도 탓하면서 자기 결함에는 눈이 멀어 책임을 바깥으로 떠민다. 그런 이들이 당신을 비난하더라도 분노하거나 낙담하지 말라. 소문은 인간 본성에 흔하다. 존재는 끊임없는 경쟁이고 영구한 행복은 비현실적이다. 기쁨은 순간으로 찾아오고 영원한 상태가 아니다. 즐거움만을 위한 추구는 진짜 즐김을 해친다. 고통과 불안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여라. 역경은 상존한다. 근본적으로 우리는 고독하다. 우리는 홀로 살고 싸우고 죽는다. 그래서 고독이 때로 위안이 된다. 외로움과 고독을 구분하라. 외로움은 아프지만 고독은 평정을 준다. 삶의 많은 시간이 타인의 기대에 맞추느라 허비된다. 사교 본능은 종종 홀로 있음의 두려움을 반영한다. 우리는 즐거움보다 외로움의 공포 때문에 사람을 찾는다. 우리의 나약함에 대한 증거다. 많은 이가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면서도 홀로 있는 법을 배우지 못해 늘 새로운 벗을 좇는다. 각자는 도덕감을 지니고 외로움 속에서도 사회를 향해 나아간다. 외로움이란 무엇인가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가늠하는 통로다. 그러므로 베풀면 절제하는 편이 현명하다. 친밀함이 돈을 빌려줘야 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대여는 흔히 다툼과 우정의 상실, 그리고 빌린 이의 오만을 낳는다. 오래된 친구 사이에도 약간의 거리감은 유익할 수 있다. 올바른 자세는 내면의 강인함이다. 타인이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더라도 온전함을 유지하라. 예의를 갖추되 말과 행동을 경계하라. 인간 본성에는 선의와 이익이 공존하며 역경 속에서 사람들은 자주 떠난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일지라도 동행자는 언제든 떠날 수 있음을 기억하라. 외로움과 건강한 고독의 경계를 당신은 어떻게 넘나드는가? 홀로 있음에서 힘을 찾았다면, 이를 고립감을 피하려 꾸준히 동반자를 찾고 있다면 하프를 댓글로 남겨라. 가까운 사이일수록 경계하라. 배신은 대개 신뢰했던 이에게서 온다. 좋은 면만 보고 무비판적으로 믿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 타인에 대한 기대를 조절하라. 사람은 본성적으로 자기 이익을 좇기에 존중과 배려가 옅어지기 쉽다. 고독을 껴안고 과도한 의존을 피하라. 역경은 고되지만 그것은 강인함과 인내를 단련한다. 회복 탄력성을 기르면 자신감이 생기고 역경을 맞설 힘이 길러진다.
공허함은 가족, 친구, 의미 있는 일로 메울 수 있다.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분명히 하라. 그런 성찰이 확고한 목표를 세우게 하고 고통과 외로움에 대처하는 올바른 길을 찾게 한다. 진정한 강함은 고독을 견딜 수 있는 능력에 있다. 그렇다고 고립을 혼자 버티는 것만으로 충분한 것은 아니다. 더 중요한 것은 정상과 외로움이 무엇을 뜻하는지 이해하고 그것을 넘어 서려는 노력이다. 이 과정이 힘과 자신감을 쌓아주고 압박 속에서도 인내와 결의를 가능하게 한다. 인생은 실험실과 같다. 시약이 실험으로 정제되듯 경험이 우리를 단련한다. 우리의 본성은 결핍에 집착하지만 그 집착은 삶을 짐지운다. 삶을 맛보려면 지금 가진 삶을 맛보라. 미래의 불확실함이 어려운 것은 미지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다. 고독을 극복하려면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인간은 비탄에 운명 지어진 존재가 아니라 도전에 맞춰진 존재이며 바로 그 도전이 삶을 풍요롭게 한다. 흐트러지기보다 성장과 도전의 길을 택하라. 로마의 한 격언은 한 번 끊어진 친구와는 화해하지 말라 충고한다. 그 이유는 성격이 크게 타고난 것이며 평생 지속되기 쉽기 때문이다. 우리는 타고난 기질에 따라 행동한다. 그래서 끝난 우정을 다시 잇는 일은 같은 역학을 재현하는 경우가 많다. 차라리 나중에 그들을 배신자라 부르거나 지난날의 순진함을 변명하게 될 바에야 처음부터 화해를 삼가라. 고독을 취향으로 길들여라. 개성이 뚜렷한 사람일수록 본능적으로 고독을 선호하고 나이가 들수록 혼자일 때 더 자유롭고 편안해진다. 여기에 나를 나의 동반자로 대하는 습관을 더하면 고독은 제이의 천성이 된다. 또한 고독에 익숙해지는 일은 충만한 고독은 창조성을 자극한다. 혼자 있는 시간은 생각과 감정에 더 깊이 몰입하게 하여 독창적 발상을 드러낸다. 고독은 지속적인 사유의 공간을 제공하고 그 사유가 새로운 해법을 낳는다. 또한 감정을 선명하게 하고 자기 이해를 북돋운다. 그러므로 홀로 있음을 배워라. 스스로를 스스로의 벗으로 삼아라. 잘 활용된 고독은 더 자유롭고 더 창의적인 삶을 위한 도구가 된다. 젊을 때는 고독을 사랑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그것이 쉽고 안심이 되며 물고기가 물속에 있는 듯 자연스러워질 수 있음을 알아라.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남에게 덜 기대게 된다. 그의 내부 자원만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이다. 내면이 비어 있을수록 사람은 겉모습을 통해 끊임없는 확신을 구한다.
반대로 풍요로운 내면 세계는 자기를 다스릴 힘을 주고 안에서 기쁨을 길어 올리게 한다. 이는 자기 이하의 감정 통찰 일관된 사고를 길러 세상과 더 효과적이고 만족스럽게 관계 맺게 한다. 우리는 종종 삶에 불평하지만 삶은 사실 깊은 기회이자 선물 의미와 기쁨의 터전이다. 원이 넓어질수록 불만을 낳는 상황을 만날 확률도 커질 뿐이다.